앞에서 제가 예배 시작할 때 얘기했듯이 저희가 지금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는 주일인데 저희가 오늘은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질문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예수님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세요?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묘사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묘사하시겠습니까? 아직 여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예수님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왜 몇 년 전에 그 예수님에 관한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미국에서 왜 이렇게 Cool Jesus 해갖고 여러분 혹시 보셨습니까? 그 밈 봤어요? 이렇게 백인 청년이 되게 멋있게 옷을 입고 이렇게 장발을 한 그런 Cool Jesus라는 그 밈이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은 또 어떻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라고 여러분들 물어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고 계세요? 뭐 교회에서 오랜 시간 자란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이미지가 다 있죠. 근데 만약에 되게 좀 무섭고 그런 환경에 자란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하면 또 되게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약에 있는 하나님은 굉장히 무섭고 우리를 막 혼내는 분 같고, 또 신약에 있는 예수님은 항상 사랑스럽고 자애롭고 우리가 무슨 용서를 해도 받아주는 그런 자애로운 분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하나님과 예수님은 어때요? 뭐 대답을 할 수는 없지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룰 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만약에 그 유대인 친구들이 있다면 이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이어야 되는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요? 혹시 유대인 친구가 있어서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저희가 구약 성경을 보다 보면 이 사람들이 기대하는 메시아가 기대하는 예수님, 또 기대하는 하나님, 또 기대하는 예수님에 대한 모습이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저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이렇게 하나님과 잘 관계를 맺고 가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갑자기 하나님한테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왕을 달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전쟁에 나가서 좀 잘 싸우고 이기고 싶은데 하나님께 때에 따라 도와주시는 것은 좋지만 다른 나라도 이미 왕이 있고 그리고 좋은 무기들이 있어서 그런 최첨단의 기술을 가지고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뭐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이렇게 때에 따라 임기응변으로 싸워야 됩니까? 라고 해서 다른 나라처럼 저희들에게 왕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왕을 구하는 목적은 다른 나라처럼 저희가 잘 싸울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저희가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다 보면 더 이것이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사무엘상을 보다 보면 읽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사무엘상을 보다 보면 다른 주변 나라들은 막 전차가 있고 철무기가 있는데 아직 이스라엘은 철기 시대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 그 나라 중에 그 철로 된 칼을 가진 사람이 딱 둘밖에 없었다고 해요. 사울 왕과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빼고는 이스라엘 전체에 철로 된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들으면 뭐죠? 막 이렇게 어떤 나라가 총과 탱크로 싸우러 나가면 이스라엘은 그냥 뭐 삽이랑 곡괭이 들고 싸우러 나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왜냐하면 저희가 이 성경을 보다 보면 이들이 이 왕 둘 빼고는 농기구를 들고 싸움에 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럼 저희가 이해가 가죠. 얼마나 그런 왕을 원했겠어요. 싸움도 잘하고 자기들을 나라로 이렇게 묶어서 뭔가 이기게 할 왕을, 그런 지도자를 되게 원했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비교해 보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것을 인생에서 해주시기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떻습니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졌던 기대와 과연 달라요? 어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을 달라고 계속 조릅니다. 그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왕을 주세요. 그런데 경고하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런 왕을 너에게 줄 것인데 그 왕이 정말 세상 왕처럼 너희들을 다스리고 착복하고 괴롭힐 거라고 경고하세요. 근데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보스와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다 보면, 또 여러분들의 삶을 살다 보면 여러분들의 보스나 여러분들의 위에 있고 힘에 있는 사람들이 항상 여러분들에게 자애롭고 여러분들을 이해해주고 세상이 정말 그렇게 아름답게 돌아갑니까? 어때요? 그럴 수 있죠. 그걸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이 힘이 생기고 뭔가 내 아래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정말 자애롭고 인자하고 사랑스럽게 대해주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저희가 하나님의 종, 주의 종에 대해서 볼 겁니다. 과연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 또 하나님이 자기의 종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저희가 오늘 이사야 말씀 볼 거예요. 여러분 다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42장 1절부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붙들어 주는 사람이다. 내가 택한 사람, 내가 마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가 온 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것이다.
저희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이 말씀이 되게 싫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해도 안 갔을 겁니다. 왜 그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자기들을 군사적으로 강하게 해줄, 자기의 문제들을 해결해줄 사람을 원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나의 종이 있고 나의 영을 받은 사람, 내가 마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뭐라고 하죠? 뭇민족. 여기는 뭇민족이라는데 영어에 보면 그냥 nations들에게 정의를 베풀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심은 누구예요? 네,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심은 자기 자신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 나라였던 것 같은데 하나님이 택하시는 사람의 관심은 그렇죠, 이스라엘만의 관심으로 끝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들에게도 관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또 하나 보면 재밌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했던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들 나라를 강하게 하고 다른 나라와 싸워서 이기게 해줄 사람들을 기대했는데 여기는 뭐라고 하죠? 공의를 베풀 거라고, 저스티스를 이룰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 또 하나님이 종을 통해서 원하시는 그 일이 이런 거라는 거죠. 근데 저희가 정의가 과연 뭘까요, 여러분? 뭔가 거짓말하면 없애버리고 착한 일하면 상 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의지만 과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정의가 이것만을 이야기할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저희가 많은 구절을 보지 않겠지만 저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일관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 공의라는 것은 단순히 옳고 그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 사람 사이에 틀어지고 뭔가 망가진 것들을 바로 세우는 것을 정의와 공의라고 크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맥락 안에서 옳고 그름을 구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 택하시는 종은 뭐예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나라들까지 이스라엘이 관심이 없고 싸우고자 했고 이기고자 했던 그런 이방 나라들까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 이끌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어때요? 이게 세상 왕이 해야 될 일입니까? 세상 왕이면 뭐를 해야 돼요? 나라를 잘 다스리게 하고 부강하게 하고 그리고 뭐죠? 전쟁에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건데 지금 하나님의 종이 하는 일은 그런 게 아니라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올 거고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뭔가 망가지고 잘못된 것들을 올바르게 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방법이 굉장히 재미있어요. 제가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또 볼까요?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왕이 소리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데 자기의 생각과 의견을 드러나게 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리고 그 소리가 들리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 자기의 의견과 소리를 내지 않는데 자기의 생각과 뜻을 나타낼 수 있죠? 이게 왕이 할 일입니까? 왕이 하는 일은 뭐죠? 저희 우리 대통령도 마찬가지잖아요. 뭔가 발표할 게 있으면 뉴스에 나가서 그 모든 방송사들의 시간을 멈추고 자기 이야기를 듣게 하는데 하나님의 종은 그런 방법으로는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3절을 보면 더 웃겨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이것도 굉장히 웃긴 얘기 아닙니까? 상하여진 갈대는 우리 자본주의의 마음으로 이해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잘라서 없애버리고 잡초는 없애버리고 빨리 잘 자랄 수 있도록 새로운 건강한 갈대를 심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등불이 꺼져가면 자본주의의 원리에 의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회사를 생각해 보십시오. 뭔가 퍼포먼스가 안 좋으면 회사에서 어떻게 해요? 막 쪼다가 안 되면 더 잘하는 사람을 replace 하지 않습니까? 그게 세상의 원리고 당시의 왕이라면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갈대가 꺾어지면 빨리 없애서 새로운 갈대를 자기 위해서 써야 되고, 그리고 등불이 기름이 없어 꺼져가면 뭐예요? 빨리 다른 등불을 갖고, 새 등불을 갖고 와서 새롭게 살뜨게 해야 되는 것이 원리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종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얼마나 겸손하고 온유하고 은혜가 풍성하고 자비를 베푸는지 하나님이 택한 종은, 하나님이 택하시는 왕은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과는 전혀 반대되는 모습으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4절에는 더 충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그는 쇠하지도 않을 것이고 이 일이 이를 때까지 낙담하지도 않을 것이고 끝내 이런 하나님과 다른 나라들의 올바른 관계를 만들 거라고 얘기하면서 뭐죠? 그리고 먼 나라에서도, 여기는 먼 나라라고 했지만 사실 뭐 먼 섬이라고 비교해도 괜찮습니다. 그런 아무 찾아가기 어렵고 힘든 데까지 가서 이렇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세상 왕이 하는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어느 세상 왕이 이렇게 하고 싶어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종은 절대 이렇게 세상 왕처럼 하지 않고, 동시에 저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하던 메시아 왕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말씀을 잘 보다 보면 이 하나님의 종이 누구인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막 설교 시간에 졸다가 지금 이 사람이 누구죠? 라고 물어보면 보통 이 사람을 얘기하면 50%의 정답일 확률이 많죠. 제가 이 사람이 누굴까요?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누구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아, 맞습니다. 예수님이에요. 지금 이 42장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저희가 42장 이 4절을 다시 한번 번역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번역해 봤습니다. 그는 정의를 세우는 것을 이루기 전까지, 그러니까 즉 하나님과 멀어 보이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기 전까지는 쇠하지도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한다라고 번역해 봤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똑같이 지금 이 쇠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는다는 이 단어가 저희가 이 3절에 보면 상하고 꺼져가는 이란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이 하나님의 종이란 사람이 하나님의 정의를 이룰 때까지는 쇠하지도 않고 낙심하지 않겠지만 그 뒤엔 똑같이 꺾여지고 꺼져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당한 그런 일들을 똑같이 경험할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맞죠. 그렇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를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어떤 일을 지치지 않고 하시고 끝내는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지 생각해보면 결국 이 일이 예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신 사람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에 이런 일들이 타당하지 않은 이방인들에게까지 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관심이 없던 사람들에게까지 이런 일을 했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사야 뒷부분을 보다 보면 계속 이런 고난받고 어려운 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을 보고 또 저희가 누가복음 13장이나 마태복음 보다 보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이용해서 자기가 메시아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처음에 앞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이미지가 어떤지를 한번 물어봤잖아요. 어때요? 이 말씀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이미지가 일치합니까? 어때요? 아마 그렇죠. 뭐 일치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저희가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좀 어떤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관계, 하나님과 여러분, 예수님과의, 여러분과 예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또 추상적이잖아요.
우리가 뭐 하나님과 예수님, 저의 관계 좋습니다. 예수님과 저의 관계가 좋아요 라고 생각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뭔가 나와서 예배드리고 뭔가 막 감정이 되게 동하고 막 뭔가 막 느낌이 온 것 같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과 가깝고 예수님과 가까운 것 같은데, 여러분의 매일매일을 살아갈 때 여러분의 감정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 뭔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뭔가 되게 드라이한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되게 뭐 나랑 상관없는 것 같고 먼 것 같고 그런 생각 혹시 해본 적은 없습니까, 여러분? 그 또한 어떻습니까? 막 우리가 잘못하거나 실수하거나 죄를 짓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은 막상 되게 막연히 무서운 사람으로 보일 때도 있고 예수님이 이런 걸 싫어하시는 걸 우리가 아니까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내 인생이 정말 내가 이런데 내 삶이 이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랑 상관이 있겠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 혹시 없습니까? 또 어때요? 우리가 신앙 예수님을 정말 100% 믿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동시에 그러다 갑자기 예수님이 나한테 목사하라고 하면 어떡하지? 갑자기 나에게 특별한 경험이 생겨서 예수님이 나한테 있는 것을 다 내팽개치고 내 인생을 내가 원하지 않는 방법으로 좌지우지 끌고 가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혹시 여러분 없습니까? 그래서 어때요? 우리의 마음은 항상 되게 오락가락하죠? 우리가 이 양발을 어쩔 때 정말 신앙생활 열심히 예수님 열심히 따라가고 싶지만 동시에 어때요? 이러다 내 인생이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예수 믿는 거에 올인해도 괜찮을까라고 해서 또 반대쪽에 발을 담고 뭔가 어설프게 계속 삐그덕삐그덕 대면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혹시 우리 가운데 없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런 것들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원하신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떤 마음과 눈으로 바라보신다라고 생각하십니까? 1절에 뭐라고 얘기했죠? 정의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올바르게 되기 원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좌지우지하면서 본인이 원하지 않는 것을 뭐 소가 이게 뭐죠? 이거 목줄 메고 질질 끌고 가듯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끌고 가는 그런 폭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뭐라고 합니까? 문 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거라고 얘기해요. 공의가 뭐라고 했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뭔가 잘못되고 망가진 것을 올바르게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기 원하시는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고 싶어 하십니다.
뭔가 여러분들을 좌지우지하고 싫어하는 것에 끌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맞잖아요. 공의를 베풀기 원하신다라고 해요. 이 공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올바르게 하기 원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당신 사이의 관계에 관심이 있으세요. 그럼 우리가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이 좀 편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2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뜻을 여러분들에게 이루기 위해서 세상 왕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목소리를 크게 내고 그리고 거리에서 자기 목소리가 드러나게처럼 뭔가 되게 엄청 show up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젠틀하게 여러분들을 대하실 거라고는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말 자애롭고 되게 선하고 은혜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자신의 뜻을 드러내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뭔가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는데 막 벌 줘서 질질 끌고 다니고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는데 막 엄청 막 뭐 아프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끌고 다닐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일반적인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소리를 내지 않고도 여러분들을 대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섬세하게 은혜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서 여러분들을 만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그런 생각을 조금 더 바꿔도 되지 않습니까? 또 어떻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무슨 사람인지를 증명해야 되는 시대에 살고 있죠. 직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직장 상사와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그런 퍼포먼스가 다 있잖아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보신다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원한다고 하세요? 회사에서 상한 갈대가 있으면 어떻게 하죠? 자본주의의 원리에 의해서는 어떻게 해요? 빨리 교체해야죠, 잘라서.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다해가고 여러분들의 탤런트가 점점 소모되어 가면 직장에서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볼 겁니까? 아, 이제 좀 더 파릇파릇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여러분들을 교체할 때가 됐구나. 여러분들에게 권고사직을, 미안합니다. 되게 우울해지죠? <laughs> 여러분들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지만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바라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소망이 뭐예요? 여러분들이 실수를 했건 여러분들의 인생이 남들이 보기에 엉망진창이건 사람들이 보기에 여러분들을 알아줄 만한 것이 없고 여러분들의 인생이 똑같은 실수와 죄로 반복돼도 그거 가지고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아유, 이 못난 놈, 아유, 이 바보 같은 인간, 넌 그거밖에 안 되냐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라고 하십니까? 진리와 공의를 여러분들에게 베푸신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우리가 우리 상태가 어떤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받아주시고 인정해주시고 나를 훌륭하게 봐주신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에서 자유로워도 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바라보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바라보신 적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런 거에 좀 자유롭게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그런 세상적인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마지막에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이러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죠? 쇠하지도 않고 낙심하지도 않을 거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얼마나 멋있는 말씀입니까? 여러분의 실수, 여러분의 직장 동료가, 여러분들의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실수를 하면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다시는 이 인간과 일하나 봐라. 내가 다시 이 친구와 연락하나 봐라 라고 생각이 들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죄를 짓고 똑같은 문제가 계속 있어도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 데리고 나가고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쇠하지도 않고 포기하지도 않을 거라고 이야기해요. 동시에 뭐죠? 예수님은 아까 이야기했죠? 이 쇠하지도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공의를 세우면서 이것이 예수님이 똑같이 우리의 어려움을 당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그런 어려움을 예수님께서 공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똑같은 실수에 반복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단순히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유 못난 놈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공감하시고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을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때로 어때요? 주일날 올 때 되게 괴로울 때가 많이 있죠. 예배 드려서 집중도 안 할 때가 있잖아요. 일주일을 망하고 뭔가 우리가 실수하고 똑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우리의 죄가 커지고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나 엉망인 인생인지를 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가 너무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괜찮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거 괜찮아. 나는 그래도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힘입어 나아갈 수 있겠죠. 마지막은 뭡니까? 이 섬들에게도 찾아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러분 어때요? 우리의 인생이 엉망진창이고 삶이 엉망진창으로 망가져서 야, 이런데 예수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실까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괴롭고 힘들면 어때요? 야, 더 이상 여기서 내 인생이 이렇게 망가지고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상관하실까? 내 인생에 정말 예수님이 있을까라고 멀어지고 되게 뭐죠? 힘들게 느낄 때가 있는데 뭐라고 합니까? 섬들, 먼 섬까지 찾아가신다라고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렇게 느낄지언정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인생의 시기를 지나가는지 저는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 인생을 볼 때 너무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서 예수님이 없고 더 이상 예수님의 그런 존재를 찾아보기 어려울 때가 분명히 있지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섬들에게 가서도 이 섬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기 원한다고 하면 여러분 그런 시즌 가운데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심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았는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기 원하시고 여러분들을 세상의 관점으로 평가하시고 바라보시고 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정말 매일매일의 삶이 좀 더 힘이 나지 않을까요? 뭔가 막 그런 우리가 어떤 사람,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하지 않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한 주 여러분 이 말씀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여러분들에게 practical한 걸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practical한 건 이거밖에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바라보시고 여러분들과 어떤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의 관계에 집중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폭군처럼 막 좌지우지 마음대로 하시는 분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어떤 죄를 짓고 어떤 사람인지가 별로 상관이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의 상태 때문에 낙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거고 우리의 마음과 문제를 아시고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멀리 있는 것 같아도 끝까지 찾아오시는 분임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